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세척마스터 에이치제이입니다. 오늘은 침수 청소 왔어요. 어, 약국 침수가 돼서 하수가 역류해가지고 청소 왔습니다. 여기에서 하수구 역류해서 물이 위에 침수된 거예요. 지금 바닥이랑 해서 할 거예요. 전체적으로 이게 물이 한 삼십 센티미터 올랐대요. 삼십 센티미터. 영업 안 해요. 예, 지금 청소하고 있어서 짐이 워낙 많아서 수작업하고 있습니다. 영업 안 해요. 네네네. 들어오시면 안 돼요. 영업 안 해요. 구석 같은 데는 짐이 많아서 돌리지 못해. 그래서 넓은 데만 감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수작하고 있습니다. 마무리 작업.